미추홀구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밖에 다른 지역의 어린이 여러분들도 반가워요. 저는 인하대학교 사범대학 부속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유혜성이라고 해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카스텔라 교실을 들려드리려고 해요. 진호는 오늘따라 딱딱한 의자와 책상 때문에 불편했대요. 그래서 진호는 의자와 책상 모든 것이 카스텔라로 바뀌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대요. 진호는 용기를 내면서 말했어요.
선생님, 교실의 모든 것을 카스텔라로 바뀌게 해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선생님은 뭘 그런 걸 부탁이냐고 말하면서 선생님은 교실의 모든 것을 카스텔라로 바뀌게 해주었어요. 진호는 너무나 기쁜 나머지 카스텔라 의자에 누워 카스텔라를 뜯어먹었어요. 시간이 지나 쉬는 시간이 되어 주변을 둘러보니 더 신기한 광경이 있었어요. 1분단은 초코 카스테라, 2분단은 딸기 카스테라. 진호가 있는 분단은 그냥 카스텔라, 4분단은 바나나 카스텔라가 있었어요. 다음 시간이 되고 선생님은 진호를 불러 말씀하셨어요. 진호야, 학교 가야지. 그 순간 진호는 엄마의 목소리에 잠이 깼어요.
진호야, 일어나!
진호는 한참을 멍 때렸어요. 진호는 주위를 둘러보니 옆에 카스텔라가 있었어요. 진호는 별로 신경 안 쓰고 준비하고 학교에 갔어요. 이상하게도 진호는 학교에 가면서 계속 집에 있던 카스텔라가 생각이 났다고 해요.